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크리스마스 라이트닝 이벤트를 보러 가거든요. 그래서 겨울이랑 잘 어울리는 로맨틱한 핑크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스킨케어랑 렌즈는 껴줬으니까 바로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해볼게요. 우선 저는 홍조가 심해서 이 팔레트랑 이 컨실러 섞어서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이마, 그리고 저는 한 13호, 11호 정도 되는 엄청 밝은 피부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세 가지를 섞어줘요. 하나는 기본 파운데이션이랑 그리고 이 VDL 파운데이션. 이 VDL 파운데이션의 색상이 엄청 밝아요. 그래서 좋은데 대신 엄청 매트하고 밀착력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피부가 진짜 좋을 때, 피부 컨디션이 진짜 좋을 때만 사용할 수 있고 평소에는 사실 단독으로 쓰기에는 어려워서 이렇게 믹스해서 사용해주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 글로우 화이트 비비크림. 이것도 색상 밝혀주는 용도로 써요. 그리고 이렇게 피부톤을 비교해보면서 물 묻힌 스펀지로 지금 너무 모나리자 같은데? 커버는 항상 파운데이션이 아니라 이 컨실러로 해준다는 생각을 해야 피부 메이크업이 안 두꺼워지거든요. 마지막에 한 번 더 커버가 안 된 부분을 컨실러로 이렇게 하고 코 부분은 조금 굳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이 베이스 윤곽을 먼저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저는 조금 더 진한 컬러로 한 번 더 좀 디테일하게 살려주는데 이번에는 10호로 이렇게 코끝 부분 이렇게. 어머, 코가 살아났어. 콧대가 생겼어요. 가장 밝은 부분 사용해줄 거예요. 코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면서 그리고 진한 컬러랑 섞어서 턱 밑에, 턱살에 하이라이터.
이 컬러로 얼마나 제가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이게 진짜로 이만한 게 없어요. 이 쿨톤 아이 메이크업 베이스에 이만한 게 없어요. 특히 피부톤 밝으신 분들은. 근데 또 이것 때문에 팔레트 하나를 사긴 좀 전체적으로 깔아주세요. 이렇게 베이스 깔 때 요 꼭 눈 앞머리 쪽까지 이렇게 확장시켜주세요. 그리고 내 눈이 이만큼 확장됐으면 좋겠다 싶은 곳까지 발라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넓게 발라줄 거예요. 왜냐면 왕눈이 되고 싶으니까. 이렇게 밑에도. 여러분, 저는 정말 크리스마스에 미쳐있거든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시즌만 되면은 휴대폰 배경화면도 크리스마스로 바꾸고 방도 크리스마스 인형들, 소품들로 엄청 꾸며두고 일할 때도 크리스마스 캐롤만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미 지금이 11월 13일인데 이미 일주일 전에 크리스마스 소품들을 정말 많이 사놨어요. 그래서 저 오늘 너무 사실 설레고 신나요. 근데 사람이 엄청 많을 것 같기는 한데 제가 다음 주에 뉴욕을 가거든요. 근데 그때도 크리스마스 마켓 열리는 곳은 리스트에 다 넣어놨어요. 이 컬러도 제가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이것도 여쿨템 추천. 그리고 이 컬러 믹스해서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웃어주고 그려주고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하면은 살짝 이렇게 선이 딱딱딱 그어져 있어서 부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아까 사용했던 이 삐아 한번 살살 풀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줄게요. 애교살 살짝 띄어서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것도 제가 정말 잘 사용하는 건데 이 글리터 이거는 이렇게 눈 밑을 중점으로 더 화려하게 이렇게 눈 위에 또 이걸로 해줄게요. 이렇게 눈 위에 글리터 할 때 보통 한 요 정도까지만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또 저의 꿀팁은 이렇게 눈을 떴을 때 살짝 이렇게 위에까지 눈 살까지 글리터가 보여야 엄청 예쁘고 영롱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눈을 떴을 때도 한 요 정도까지는 글리터가 보이게 살짝 높게 발라주거든요. 이걸로 라인을 그려줄게요. 좀 이렇게 조금만 길게 빼주고 이걸 어디까지 해주냐면 저희가 그렸던 이 아이라이너 있죠? 여기보다 살짝 뒤까지 이렇게 뒤까지.
눈 밑에 음영을 줄 건데 뒤에 음영 줬던 똑같은 컬러 사용할 거거든요. 이렇게 눈동자 밑에 중간부터 그려줄 거예요. 세우실 때는 아시죠? 살짝 띄우고 길게 이 아이라인 그린 끝부분 있죠? 거기를 향해서 간다는 느낌으로. 대신에 여기 간격은 살짝 띄워야 돼요. 우리가 지금 그리고 있는 이 밑에 음영이 우리 눈 라인 있죠? 여기를 그대로 따라서 그리면 안 되거든요. 여기 살짝 떨어져서 이렇게 라인을 약간 넓게 끝으로 향해서 간다는 느낌으로 요거랑 요거 섞어서 해줄게요. 눈 밑에 콕콕콕. 저는 이 섀도우를 할 때 살짝 조금 더 라인을 연장해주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중국 제품인데 제가 정보는 자막으로 적어둘게요. 스펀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귀엽게. 그리고 오늘 약간 이런 핑크한 느낌을 많이 주고 싶어서 이렇게 턱끝 그리고 여기 코 쪽에도 살짝 연결시켜줄게요. 그리고 이제 립 메이크업 해줄 건데 여러분, 이 라인을 딸 때는 자기 입술 라인 그대로 따는 게 아니라 자기 원래 입술 있죠? 그거보다 살짝 바깥으로 따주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연장하려고 하는 거죠. 아니, 우리 이거 입술 커 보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살짝 바깥쪽으로 이렇게 따주고 이렇게. 근데 사실 이렇게 광나는 제품들은 이 입술 온도로 녹여가면서 발라야 이 광이 잘 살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너무 두껍게 발리는 게 싫어서 그냥 이렇게 melting되는 것들이 자칫하면 되게 두껍게 발려서. 그리고 이제 눈썹을 드디어 그려줄게요. 밑에 가이드라인을 먼저 따 자연스럽게. 너무 예뻐. 크리스마스 트리 보러 가고 겨울이니까 그 반짝반짝한 느낌을 조금 더 추가해주고 싶어서 스펀지에 묻혀서 콕콕콕콕 쿡쿡쿡. 그러면은 여기에 전체적인 윤광이 살아나거든요. 근데 진짜 예뻐, 이게. 진짜 예쁘죠, 이렇게. 아니 근데 여러분, 제가 생각해보니까 오늘 프라이머도 안 하고 제대로 안 한 게 많더라고요. 처음이라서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서 그랬는지. 불로 지지고 착 올려줘야 이 속눈썹이 안 처지거든요, 붙이는 게. 언더만 살짝 해줄게요. 언더는 저는 요 가닥 속눈썹 사용해줄 거예요. 짠! 이렇게 속눈썹까지 다 붙였고 마지막으로 요 립의 광채를 조금 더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머리랑 하고 올게요.